친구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오네요. 별하가 좋아하는 티니핑 노래네. 자라, 졸리면. 진짜 물을 뿌려. 야, 그만 뿌려. 다 젖어. 발 씻겨겠다? 어지러워, 살려줘, 피추. 음. 어지러워.
별하튜브. 안녕하세요. 별하튜브의 별하예요.
오늘은 무슨 노래 할까요?
티니핑하우스.
아, 아빠가 별하를 위해서 준비해놨어요. 어.
응.
띠용.
봐봐요, 친구들. 여기 이렇게 되면 열려요.
우와.
편하게 여기다 그냥 갖다 대면 돼요.
우와, 자동문이네요.
네, 이거 봐봐요.
네.
원래 어린이문은 자기가 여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야지만 돼요. 이거 봐요. 그쵸?
음.
힘을 줘야지만 할 수 있어요. 봐봐요.
우와.
그쵸?
네. 여기 문에 보석이 박혀 있는데요?
네, 그거 원래 있던 거예요.
음, 그러고 다 놀고 열쇠 여기 딱 뽑아 놓는 거예요?
네.
음.
여기는 이렇게.
우와. 그 대신 여기가 열릴 것 같은데요? 짜잔!
어, 나 하트핑 있는데? 재미없어. 이 노래가 재미없어.
어, 하트 버튼 눌러봐.
하트? 뭐야, 나 게임하는데 이런 노래 나왔었는데, 이런 목소리. 뭐야, 이런, 이런 노래도 나 나왔어!
별하 좋아하는 노래잖아요?
어. 어, 근데 이게 다리 어디에서 나왔어?
여기 놀이기구에 이제 이 하츄핑들을 꼽아서 이렇게 돌리고 놀고요. 그네도 타고요.
이거 하트핑도 아니고, 이게 얘. 다 자동차 아니야?
놀이기구 차 같은데?
얘 발, 발판 어디 있어, 얘? 얘 발판 어디 있어요?
모르겠는데요.
아야핑이 왜 웃고 있지? 왜 이렇게 울고 있지?
<laughs> 누가 그렇게 울어? 걔 누구야?
아야핑.
아 하고 있어요, 아야핑이? 아야핑 그럼 이거 태워주세요.
아야핑 무, 아야핑 무서웠던 거 봐봐.
회전기구. 어. 돌려주세요.
무서워! 내 말 맞지?
<laughs>
여기 있는 건 안 무서워. 편하다. 응, 그치? 근데 이건 좋아할걸?
그건 뭐예요?
야, 이거
아, 그거는 관람열차, 관람차인가요?
갈랑차.
거기도 꼽을 수 있어요?
뽑을 수 있어. 뽑은 데 있어.
우와. 어지러워, 살려줘, 피추! 잉? 어지러워.
잠깐만.
쟨 무슨 핑이야, 별아야?
예.
어.
푸딩, 푸딩핑.
저기 푸딩핑 차야?
어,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해줄래.
음.
나나! 나나. 네. 차, 하, 하, 아, 차, 하, 차,
아, 먹어서 식사하나 본데.
에이, 차, 차, 차.
얜 자고 있는 거야?
자고 있는 거야.
피곤하구나.
아니, 그거 죽은 거야.
어? 여기로 자고 있는데?
아니야, 그거 죽은 거야.
죽었다고?
어.
그럼 여기가 시체 보관소야?
어.
으아!
여기에서 돌봐주는 거야.
으아! 무섭게.
시시야.
어, 엄청 이쁘다. 책꽂이도 별아 엄청 잘났네.
응.
버튼 하면 음악이 나요.
졸립다,
잘자, 얘들아.
종소리야. 잠깐만. 봐봐.
소리네.
얘네들 이렇게 노는 건가? 맞네.
맞아요.
여기 원래 있었어?
아니, 몰라. 아빠는, 아빠는 티니핑 몰라.
아, 맞다. 립 색깔만 달라.
잎 색깔이 달라?
달라.
오, 그러네. 손에 든 거는 똑같아? 하프?
아니?
손에 것도 다르잖아. 그럼 똑같은 거 아니네. 이거 봐봐. 그 친구들도 보여줘봐. 짜잔. 다른데? 다른 하츄핑이네.
어. 아니야, 이거 보석 티니핑 하츄핑, 이건 갈색 티니핑 하츄핑.
아, 그렇게 다른 거야?
응, 하츄핑은 다, 하츄핑은 똑같아.
아, 그래?
아야야야야야.
아빠도 애들을 놀이동산에 하나씩 뽑아줘야겠다. 별아, 저 미끄럼틀은 뺄까?
왜? 아니,
빼지 마? 오, 재밌겠는데?
나도 요런, 요런 티니핑이랑 키 똑같아지면 나 이거 탈 거야.
응. 똑같아질 수가 없지.
아니, 티니핑이, 티니핑 됐으면,
어.
도넛, 도넛, 도넛. 하치오, 하치오 피아노. 캐치링, 캐치. 티티니, 티티니, 티니핑, 티티, 캐치. 티니핑 탈. 티티링 캐치링, 티니티링 캐치링. 서서 티요. 야, 와, 슈퍼 사랑은 조아핑, 황금핑, 미더핑,
이 친구들 이거 타고 있어. 와, 한 명 날라갔다. 누가 날라갔을까?
하츄핑,
하츄핑, 하츄핑 왜 날라갔어? 누가 더 무거울까? 둘 중에. 얘는 누구야? 머리에 아이스크림이야?
샤샤핑이요.
샤샤핑?
샤샤핑이 더 무거운데?
샤샤핑이 더 무거워?
어, 아이스크림 콘이 있으니까.
어. 아, 머리에 콘을 써서?
어,
어.
이, 이 나나핑이랑 똑같아. 이 엄마 하면 되겠다.
<laughs>
보관하는 이거 넣어야지 발판.
음, 그래. 잃어버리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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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디디디디딘. 친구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오네요. 별하가 좋아하는 티니핑 노래네. 자라, 졸리면. 피아노는 또 왜 뺐어요? 침대도.
침대 안 뺀 거야.
음,
여기 있던 거야.
음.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뭐 할 건데요?
비밀이야. 잠깐 꺼봐.
잠깐 꺼봐.
응.
보여줘요? 안 돼요? 피아노는 어떤 핑이 치는 거예요?
하츄핑.
하츄핑. 와, 이건 도, 도르래가 달려있네. 돌리세요. 반대로. 어, 그쪽 맞네. 음. 아지락 다쳐.
그거 발레핑이에요? 발레핑인데.
발레핑?
응.
두둥. 아, 티니핑 거기서
미더핑. 여기가 침대인 것 같아. 응.
학교 갈 시간이야? 맨날 슬퍼하는 애는 없어?
없어.
그럼 해피핑은 없어?
없어.
에이, 그런 걸 만들어야겠다. 똥핑은 없어?
없어.
머리 똥 비슷한 애 있잖아. 머리 똥같이 생긴 애. 이게 무슨 핑이었더라? 또너핑인가?
얘네 이렇게인데.
아니네. 별하는 이 친구들 이름 다 알아?
어.
대단하다. 여기도 있네.
얘네들도, 얘네들도 내가 다 알아.
별하 뒤에도 있네. 도대체 몇 개야? 으아, 티니핑 지옥이다!
진짜 물을 뿌려. 야, 그만 뿌려. 다 젖어. 발 씻겨갔다?
예.
어, 걔는 뭐예요? 눈사람 물에 들어가면 다 녹는데.
아니요, 이건 장난감인데.
장난감이라 안 녹아요? 여기서 친구들 뺐어요.
까꿍.
뒤에서 빼야 돼요. 음.
물감은 이렇게 닫아서 정리하고, 정리하는 거예요.
아, 다 놀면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네.
아, 잘했어요. 얘들은 자는 거예요, 이제?
네.
음.
친구들, 오늘은 티니핑 하우스를 놀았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그리고 친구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별하도 감기 걸렸어요. <laughs> 안녕. 와, 코 나왔잖아! <laughs>
별하튜브.